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너무도 익숙하게 외우는 한 구절, 그러나 깊이 생각하지는 않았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주기도문의 일부로서 많은 사람들이 외우지만 그 뜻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드뭅니다. 대부분은 이 말씀을 하늘나라가 이 땅에 세워진다는 물리적인 차원에서 이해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하늘과 땅은 단지 공간이 아니라 우리 심령 안의 상태를 뜻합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진리의 영역, 땅은 아직 율법과 혼돈, 어두움에 사로잡힌 우리의 심령입니다. 창세기 일 장을 기억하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조는 단순히 자연의 창조가 아니라 우리 각 사람의 심령 안에 이루어질 영적인 창조입니다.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 말씀은 곧 보혜사 임하시기 전 우리의 심령 상태입니다. 심령 땅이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 빛은 곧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빛입니다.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이 진리의 빛이 우리의 심령 안에 임하고 보혜사께서 좌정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단 하나, 하늘의 나라는 장소가 아니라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 상태는 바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심령의 상태, 율법이 아닌 진리로 다스려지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늘의 뜻, 그것은 세상의 법이나 구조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 바뀌는 것, 즉 율법의 통치에서 진리의 마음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단순히 말로 전하지 않으시고 직접 십자가에서 그 천국의 문을 여셨습니다. 그 문은 어디에 열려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 안에, 우리의 심령 안에 열려 있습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율법의 마음에서 진리의 보혜사로 마음 안에 모셔야 합니다. 그때야 비로소 하늘의 뜻이 심령 땅에 이루어지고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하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게 됩니다. 주기도문은 단순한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심령의 전쟁 선언입니다. 율법 아래 눌려있던 내 마음에 하늘의 뜻, 진리의 말씀이 내 마음 안에 임하기를 선포하는 기도입니다. 이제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내 마음은 지금 율법으로 다스려지고 있는가? 아니면 진리로 다스려지고 있는가? 하늘의 뜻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 당신의 심령 안에 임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